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미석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저희가 물어 가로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이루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가라사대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로라 하며 때가 가까웠다 하겠으나 저희를 좇지 말라. 난리와 소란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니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을 인하여 너희에게 손을 대어 핍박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관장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을 할 것을 미리 연구치 않기로 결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제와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예수님 당시의 예루살렘 성전은 정말 아름다운 건물이었습니다. 헤롯이 40년 넘게 증축해 만든 웅장한 건물은 당시 예루살렘 사람들의 자랑이었습니다. 성스러운 공간이었고 민족적 정체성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금과 보석으로 꾸며진 건물 앞에서 누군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보세요. 이 돌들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보는 이것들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사람들은 놀랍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곧장 언제라고 답하시지 않습니다. 대신 미혹되지 말라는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날이 가까웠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전쟁과 난리, 지진과 기근, 역병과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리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끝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징조들은 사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뉴스에는 언제나 분쟁과 기근의 소식, 불안한 국제 정세가 가득하고 갑작스러운 재해와 인간의 탐욕으로 인한 고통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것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조롱받기도 하고 소외당하기도 하며 믿음 때문에 손해보는 일을 감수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일 전에 너희가 붙잡혀 박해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말씀이 참으로 위로가 됩니다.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믿음으로 인해 당하는 고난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을 증언할 기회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완전히 면하게 하시기보다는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당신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두렵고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모든 적대자들이 맞서거나 반박할 수 없는 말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우리가 스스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끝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종말에 대한 이야기, 무너지는 성전에 대한 경고, 박해와 증언의 삶을 말하신 끝에서 예수님이 강조하신 것은 인내였습니다. 인내는 그냥 참는 것이 아닙니다. 참고 있다 보면 시간이 지나가고 괜찮아지는 게 인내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인내는 믿음을 붙드는 적극적 행위입니다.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는 우리에게 이미 찾아온 진리를 지켜내는 행위입니다.
종말에 대한 사람들의 질문은 대체로 언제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초점이 있습니다. 우리도 종말의 시계를 들여다보며 불안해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시계를 보지 말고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이 무너져도 세상이 흔들려도 우리가 인내로 시간을 건너갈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하신가요? 삶의 성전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감당하기 어려운 징조들이 사방에서 다가오고 있나요? 그렇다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신 하나님께서 그날에도 이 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그 인내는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붙드는 삶을 사는 겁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무너진 세상 속에서도 인내로 주님을 끝까지 붙드는 믿음을 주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